칠구일.
볼게요.
어, 일칠삼.
지브님, 어디로 가야 좋을까?
일칠삼까지 전판에 공사구 했는데.
님들 다 뭔데요?
백육 hi. 댕댕이 둘, 백육.
구삼구, 구삼구.
어, 테슬라 A 옆에 A 있고요.
백육이라고? 그래서,
핵방 옆에 백육 방 직진, 백육 방 직진하면
직진.
아, 직진?
엘베 A. 그리고 백육 방
오케이.
괜히 옆으로 왔다.
기준으로 왼쪽으로 직진하면 그것도 엘베 B.
오케이, 오케이. 지금
구십육,
B로
정면으로 직진 중.
구십육님은 나와서 오른쪽.
갈까, 그러면? 난 B로 가야겠다. 난 B로 가겠어.
Attention, all personnel.
서버실 다음에 삼거리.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여기 체크포인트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테슬라 없는 쪽으로 구십육님은 가면 돼요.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사구님도 바로 옆에 엘베 B인데?
뭐지? 맵 이상한데? 어? 잠깐만, 여기 사고방인데?
저 A로 내려갈게요.
이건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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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네모, 네모.
아하.
네모, 네모에 그거 십자가 있는 거.
오, 여기다.
네모에 십자가. 그리고 체크포인트가 여섯 시 방향.
아, 네모 십자로.
백육 앞에 앞에.
어? 어? 가드 들어왔다. 가드 들어왔다.
저 A로 가고 있어요. A로 내려왔는데 아래 최저 세 명 있었거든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얘들아, 안녕. 누가 너 버렸어.
어, 엘베 A 밑에 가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핥아보자.
엘베 A 밑에 가드.
한 번만 핥아보자. 한 번만 핥아보자.
오케이. 확인.
가드들아, 한 번만 핥아보자. 한 번만 핥아보자니까?
가드 하나 컷. 가드 하나 컷.
한 번만 핥아보자. 어, 쏘는 거야? 쏘는 거야?
구일사 애들 많아요.
더 핥아줘.
구일사 애들 좀 지원해주세요.
네.
좋은 차거든요.
열어드릴까요?
A에서 어디로 가야 돼요? A에서 어디로?
전 가드들 흩어놓을게요.
칠구 있다, 칠구.
문 닫아, 문 닫아.
왔어.
전력 없어요.
아.
A에서, 아이고.
여는 것밖에 전력이 없어.
아니, 제가 같이잖아요. 아니.
A로 가드들 내려갔어요.
뭐야, 또 A로 올라왔네. A로 티큐랑 나간다.
구상구방의 가드.
안 할게요.
아니, 문 여세요.
구상구방의 가드하고 죄수 엄청 많은데요?
검문소 갈게요.
아,
아니, 구상구방의 가드 왜 이렇게 많아? 죄수하고.
칠구님 문 여세요.
아, 근처에 체크포인트가 있구나.
뿅. 가드 컷.
체크포인트 도착.
지금 죄수 엄청
칠구님 문
안녕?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여시라고요.
아, 전력력 없다고요, 좀.
한 번만
언제까지
아니, 열,
핥아보자.
가드 발견.
갇혀 있어야
열어달라 해야지
한 입만.
돼, 이씨.
명령을 하네.
공사구방 쪽에 가드 발견.
한 입만.
여시라고요, 뭐.
한 입만.
하나 일칠삼 미치겠네. 지금 못 죽여놓고.
한 번만 핥아달라니까?
그럼 지원은 오든가.
일칠삼은 애초에 무리하는
애초에 일칠삼으로
사람이 몇 명인데.
그게 아닌데.
들어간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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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거 지켜야겠네.
댕댕아 뒤에, 댕댕아 뒤에!
가드랑 엄청 많이 올라왔네.
댕댕아 뒤에!
일, 일부러 안 본 거예요. 일부러 안 본 거예요. 여기
저런 망할 놈.
오케이.
지켜야겠어. 너무 많아.
저 죄수 따라갈게요, 그러면.
저 앞에 여기 지키고 있을게요.
카오스 오면 카오스 왔다고 말씀해주세요, 칠구님.
아직 엔티에프.
잠깐만, 내 방 털린다. 내 방 털린다.
예, 예.
가드 셋.
아직 집어놓을 시간 안 됐어요.
오면은요, 오면은, 오면은. 혹시 오면은.
아직 안 됐어요.
잠깐만, 내 방 털렸다.
어차피
자,
아니, 은근 애들이 많이
지금
저는 학살을 하겠습니다.
잡길래요.
저위험군의 가드하고 죄수하고 다
살려줘. 나 스위치 누르면 죽어.
어, 백육?
탈출했어요.
도와줘야 되는데?
나 스위치 누르면 죽어.
네.
저위험군으로 오세요.
고위험군 갈게요.
살려줘.
스위치 앞에 지키세요, 스위치 앞에.
고위험군으로 오세요.
어쩔 수 없어, 그러면. 나
어, 일로와, 가드.
빨리, 빨리 와줘.
혼자라서 지금 그쪽 가기가 힘들어요.
나 살고 싶어.
가주고 싶은데 여기 비우면 애들이 빼, 빼먹 나오는 거라. 역시 오려고 하네. 안녕?
살려줘요. 세 명이서 나 돌림방 하고 있어.
안 돼. 공유가 잘 가.
아, 이거 안 먹혀.
백육 방 가드 둘.
고생하셨어요, 백육 님.
그리고 죄수 하나,
안 돼.
아, 너가 나갔다.
화장실 갔다 오더니 죽었어.
꼭 카오스로 부활하세요.
과학자 하나.
네. 마주 가줘요.
네. 댕댕이로 갈게요.
나이스.
S C P one zero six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Delta fourteen.
레일건방 지금 털렸어요.
예, 공칠구님.
확인.
여기 가드 있다.
주의를 해야겠네, 그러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칠구님.
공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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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공육, 일공육, 일공육.
백육 방에 가드 둘. 백육 방 가드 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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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댕, 뒤, 뒤. 아, 놓쳤다.
잠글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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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뒤에 있었어요.
과학자, 과학자. 제가 쫓을게요, 제가 쫓을게요. 거기 보세요.
앞에, 네네, 그, 가드 둘이 있거든요.
네.
지금 하고 있는 거랑 난간에 한, 하나.
아!
난간, 난간, 난간.
떨어질 뻔했다. 난간에? 아, 눈이 안 좋아서.
칠구님 카오스 지어놨죠?
아직 타이밍 안 된 것 같은데.
카오스 열,
왔어요?
네, 왔어요, 왔어요.
아마도 왔어요.
카오스 왔네?
오케이, 오케이.
튀자, 튀자.
늙은 소리 뭐야?
지금 박사가 카오스 죽이고 있어요, 레일건으로.
네. 오.
안녕?
지금 많이 죽였거든요?
박사 죽어.
여기
과학자 둘, 디클
디클 남아있어요?
댕댕 체크포인트 쪽에 죄수.
셋.
그리고 가드 하나.
아, 피해야겠다.
과학자 둘, 티클 셋, 가드 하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카오스 피할게요.
테슬라 가드 하나. 아, 저 가드 겁나 빠르네, 씨.
이 친구만 죽여.
어떡할 거야?
포기하겠습니다.
죽일 거야?
빤스런 할게요.
어, 카오스가 죽였나 보다, 가드.
해키러 갈 테니까 좀 켜줘. 간다.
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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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죽여, 죽여, 죽여.
냉.
티어 올려야 돼. 죽여.
아니.
님들 이제 땅콩님 얼굴 보지 마요. 아, 아, 미안.
레이건방.
미안. 미안해. 미안, 때렸어. 미안. 어, 일공육, 일공육.
이거 발전기 놔두세요.
냉.
일공육이 카오스로 부활해서 왔어요. 저 이영분에.
이건 안 가시는데?
우와.
안 봐도?
안 움직이는 거임, 이분이? 말도 안.
지금 재수 남아가지고 카오스 다 죽일 텐데, 님들.
빨리, 빨리, 빨리 저리 가.
오케이, 오케이.
어, 핵 켜졌다.
밝혀졌네. 아니, 문 닫은 사람은 댕댕이로 절대 못 도망쳐. 아니, 못, 못 쫓아가, 이거. 문 닫은 사람은.
책방, 책방 갈게요.
냉. 어, 문 다 열렸다.
카오스 잡아가야 되나?
안녕, 키고 왔어. 가자, 친구.
어, 책방 발견. 내려 끌게요.
안녕, 안녕, 안녕. 네.
어, 카오스 쫓아온다.
왜 도망쳐, 왜 도망쳐. 아니, 왜 도망쳐.
아, 아, 화이팅.
어? 화이팅?
아니, 왜 도망쳐, 왜 도망쳐. 아니, 누가 너 문 댔어? 어? 일공육 hi? 일공육 hi.
가드 어딨나?
일공육 죽일까, 어쩔까?
왜 불러?
세 명, 세 명.
뭐?
일공육 죽, 일공육 환생 죽일까?
어, 땅콩, 땅콩, 응, 갔어.
일공육 환생 죽일까?
지금 가드 찾아야 돼, 가드. 가드 어딨지?
One out of five
응, 나 안 죽었어요.
가드 없어요.
generators activated.
가드는 없고, 과학자 둘, 일.
하우스 죽였어요.
아니, 몇 개 정도는 돌려야지, 그거 재생속도 빨라짐.
그리고 카오스 지원. 카오스 지원.
과학자들 어디 숨었나?
고무소 소리를.
또 왔어?
과학자들아 어딨니?
과학자 둘, 디클 일인데,
야, 너, 너 죽이, 누구 죽인 거 같은데?
그래.
이 안에는 없을 것 같은데.
착각이 저염군 갔을 것 같아.
과학자야 어딨니?
과학자 셋 남았대, 과학자 셋.
어? 또 켜졌네?
아니, 둘, 둘, 둘. 과학자 둘.
아, 카오스한테, 카오스한테.
그냥 나가요? 바깥으로?
카오스 왔어.
디클 없다고 말하는 거임.
어? 뭐야? 저 디클인가? 아니, 카오스구나.
디클 한 명 남아있고.
카오스, 카오스. 안녕, 친구.
아, 과학자 어디 있는 거야? 저거 지금 안 끄면 아마 곧 얼마
어, 과학자 찾았다.
아, 구일 사이에 있네.
끌게요.
과학자 구삼구방 앞에 하나.
어, 끌어내려가네, 카오스.
지금 마이크로 에이치아이디 댕댕이 뒤로, 댕댕이 뒤로.
제,
뭐야, 뭐야.
아.